안녕하세요. 레몬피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넷플릭스의 역대급 신작들이 쏟아집니다. 오징어 게임부터 박보검, 소지섭 신작, 한소희 주연 영화, 그리고 장르를 넘나드는 파격적 라인업, 기다렸던 대작, 완전 신상, 그리고 한국형 누아르까지 이번 영상에선 유월에 꼭 봐야 할 대작 및 기대작 중심 탑 텐 콘텐츠만 모아서 추천드립니다.
모든 걸 걸어야 한다. 고유한
지금부터 한 작품씩 함께 담아볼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작품은 전 세계 팬들이 기다리는 오징어 게임 마지막 시즌입니다. 사백오십육억 원의 마지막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의 대단원이 오는 유월 이십칠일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 예고편에서는 관 속에서 눈을 뜨는 성기훈의 모습이 포착되며 그의 복귀를 암시합니다. 또 참가자들이 무작위로 빨간색과 파란색 공을 뽑는 장면은 새로운 룰과 배신의 조짐을 불러일으킵니다. 브이아이피의 균열, 돌아온 황준호, 그리고 의문의 조직 내부자까지 이번 시즌은 생존이 아닌 심판과 폭로가 핵심입니다. 오징어 게임 마지막 시즌 유월 이십칠일 넷플릭스에서 전 세계 동시 공개. 이번에도 정주행 준비 완료되셨나요? 마지막 게임의 승자는 누가 될지, 그리고 그 결말은 어떤 메시지를 전할지 전 세계 시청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첫 공개되는 오리지널 한국 누아르 시리즈 광장입니다.
끝내야지. 전부 다. 십일 년 전 약속 기억하십니까?
소지섭, 허준호, 공명, 안길강, 추영우, 이범수, 차승원 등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강렬하죠. 그리고 이들이 만나는 공간은 바로 광장입니다. 복수와 피해 약속, 그리고 형제의 뒤틀린 인연이 얽힌 복수극의 무대입니다.
회장님은 그러지 못하십니다.
줄거리는 단순하지만 묵직합니다. 십일 년 전 스스로 아킬레스건을 끊고 조직에서 떠난 남자 기준이 돌아옵니다. 그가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 동생 기석의 죽음.
저는 약속을 지켰는데
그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죠. 현장감 넘치는 액션, 광장 한복판에서 벌어지는 대치씬, 그리고 눈빛으로 칼을 겨눈다는 표현이 딱 어울릴 정도의 무언의 심리전이 이 드라마의 진짜 매력입니다. 이번에도 소지섭은 말보다 주먹, 감정보다 묵직한 한숨으로 과거와 마주합니다. 광장은 특히 모범택시나 나쁜 녀석들처럼 조직 복수물을 좋아하셨던 분, 그리고 정의는 주먹보다 늦게 온다는 말에 괜히 마음이 동했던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차가운 감정, 뜨거운 분노, 그리고 침묵의 복수가 한가운데 놓인 이 광장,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직접 확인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폭삭 속았수다 양관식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 박보검의 신작, 그리고 드라마와 예능을 넘나드는 연기파 이상이 배우와 김소현, 오정세 배우까지 라인업만으로도 화제가 된 청춘 수사극 바로 굿보이입니다.
뜨거웠던 그날 우린 영웅. 그냥 개똥인 줄 알았는데 진정 꼭 보고 거름이란 말인가? 뜨거웠던 그날 우린 영웅.
올림픽 메달리스트 특채로 경찰이 된 이들이 비양심과 반칙이 판치는 세상에 맞서 싸우는 코믹 액션 청춘 수사극을 펼치죠.
굿보이는 라이프 온 마스, 보좌관 시리즈 등으로 장르적 완성도와 탄탄한 서사로 주목받았던 이대일 작가와 제오십칠 회 백상예술대상 드라마 작품상을 수상한 괴물, 나쁜 엄마 등을 연출한 심나영 감독의 협업으로 제작된 작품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반드시 감옥에 쳐넣어버릴 거야. 도망갈 수 있으면 가봐. 끝까지 쫓아갈 테니.
특히 박보검은 정의감 넘치는 주인공으로 한층 성숙하고 진중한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며 이상이는 특유의 리듬감 있는 코믹 연기로 극에 활력을 더할 것으로 보입니다.
불가능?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라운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번 작품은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유쾌하고 통쾌하게 그려내며 온갖 반칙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 부끄러움조차 없는 범죄자들과 맞서 싸우는 뜨거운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알리라고 하라. 무하마드 알리. 모든 걸 걸어야 한다. 고요함을 끝낼 격발의 시간이다.
운동장에서 땀 흘리는 영웅들이 이젠 거리에서 정의를 지키는 경찰 히어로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는 유월 일일 넷플릭스에서 만나보세요. 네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유령이 보이는 노무사, 좌충우돌 노동문제 해결기를 담은 코믹 판타지 활극, 바로 정경호 주연의 노무사 노무진입니다.
지나가던 노무사입니다. 일할로 힘쓸 무, 선비사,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 힘을 쓰는 선비. 하고요.
크리에이터 견우, 브레인 희주까지 합세해 일명 노동사냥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위법, 탈법, 불법 요소만 찾아내시면 되시죠.
현장을 둘러보던 무진, 안전 불감증으로 가득한 공장에서 결국 철근에 깔리는 위기에 처하는데
음. 누구세요? 니, 니들 안, 안 보여 지금?
사실에 입각해서 협상을 하자는 거니까요.
그날 이후 유령이 보이는 노무사의 좌충우돌 일상이 펼쳐집니다. 귀신보다 더 무서운 건 노동법 무시하는 진짜 사장님들.
너 깜짝대지 마라. 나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정경호의 능청 연기, 사회풍자 판타지, 블랙 코미디가 기묘하게 뒤섞인 장르 믹스.
귀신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출동한다.
웹툰 제작이 아닌 신선한 오리지널 각본입니다.
빵빵 터진다고요.
정경호 배우의 코믹 연기 팬, 사회풍자와 귀신 보는 주인공 설정 둘 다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거 느낌이 터집니다.
노무사 노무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에 공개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작품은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한국 영화 폭설입니다. 강릉의 예술고등학교에 전학 온 배우 지망생 설이와 연기 꿈을 가진 소녀 수안이 만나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죠.
어때?
이들은 우연히 가까워지지만 작은 오해로 갈라서게 되고
누가 봐도 멜로인데 왜 아닌 척해? 어때?
시간이 흐른 후 수안은 성공한 배우가 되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지금도 예뻐?
고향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은 복잡하게 얽힌 감정선을 풀어가야 하는데요. 꿈과 현실, 사랑과 정체성, 그리고 사회적 시선 사이에서 혼란을 겪는 청춘의 복합적인 감정을 눈 내리듯 조용히 그러나 선명하게 쌓아갑니다.
우리 죽은 게 아니지. 그럼 나도 평생 갑자기 나타나서 왜 이러는 건데? 어때?
한소희는 기존 이미지와 다른 섬세하고 서늘한 내면 연기를, 한혜인은 신인답지 않은 깊은 감정선을 보여주며 감독의 미니멀한 연출과 함께 감정의 밀도를 높입니다.
지금도 예뻐? 난 바다.
이 영화는 윤수익 감독이 연출했으며 이천이십사 년 시월 국내 개봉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전주국제영화제에서 공개됐으며 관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죠. 또한 런던 비에프아이 영화제, 로마 아시안 영화제 등에서 초청을 받으며 국제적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살던 곳이 이상하게 느껴져.
일부 관객들은 영화의 몽환적이고 감성적인 분위기를 높게 평가했으며 결말의 해석에 있어 아쉬움을 표현한 관객들도 있었죠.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지만 고민하고 드라마 속 그래서 나중에 내 영화나 만들어보게.
열린 결말을 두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했던 이 영화는 그만큼 관객들에게 여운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영화 벌새나 윤희에게 같은 감정 중심의 성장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 한소희 배우의 또 다른 얼굴이 궁금하신 분, 첫사랑과 진짜 나 사이에서 고민해 본 적이 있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감정선이 눈처럼 내려앉은 영화 폭설, 이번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확인해보세요. 여섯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오월 삼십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감성 애니메이션 영화 이 별의 필요한입니다. 말랑하고 촉촉한 멜로로 파스텔 톤의 예쁜 작화와 김태리, 홍경의 목소리가 잘 어우러진 작품입니다.
화성을 가고 싶은 꿈이 있는 주인공 난영이와
난 언젠가 우주로 날아가 버릴 거니까.
음악을 하고 있다가 잠시 멈춘 제이라는 친구가 만나서
당장 가는 건 아니지 않나?
꿈이 약간 멈칫하고 있는 순간에 이제 서로를 응원하면서 사랑을 키워가는 이야기를 담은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또한 영화는 Life Goes On을 포함해 김 다니엘, 존박 등 매력적인 오에스티가 돋보이며 사운드와 비주얼이 더해져 감성적인 분위기를
해, 난영아. 꼭 무사히.
넌 나 만난 거 후회해?
이끌어냅니다.
아니, 전혀. 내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이 너 만난 거야.
이 작품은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멜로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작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작품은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전 세계에 공개되는 호주 오리지널 미스터리 드라마 서바이버스입니다.
No one knows how she died. I'm going to find out. I won't let her be forgotten.
이 시리즈는 드라이로 유명한 제인 하퍼의 베스트셀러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으며 한 해안마을을 배경으로 십오 년 전에 비극과 그로 인한 깊은 상처를 추적하는 감정 드라마이자 범죄 미스터리입니다.
But there was another life lost. Her name was Gabby Birch.
주인공 키어런 엘리엇 역은 반지의 제왕에서 할브란드를 연기한 찰리 비커스가 맡았습니다.
Everyone talks about Fred and Toby. What happened to Gabby?
그 외에도 할로의 하예린, 원더우먼의 제시카 가우 등 호주 드라마계의 실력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합니다.
Can we speak sometime about Gabby and the storm? Sure. Everything changed that day when two young men drowned.
한때 해안마을 이블린 베이를 휩쓴 폭풍. 그날 키어런의 인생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세 명에 가까운 이들이 바다에서 목숨을 잃었고 죄책감은 키어런의 청춘을 잠식했죠. 그리고 십오 년 뒤 아내와 아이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온 그는 또다시 새로운 사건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 드라마의 추천 포인트는 제인 하퍼 원작의 밀도 높은 서사와 호주 특유의 정서가 어우러진 드라마틱한 미스터리로 해외 시사회에서 브로드 처치와 다크를 섞은 듯한 작품이라는 평을 받을 정도로 잔잔하지만 몰입감 높은 전개가 압권입니다. 감정을 억누르는 연기와 숨막히는 긴장감, 그리고 자연의 위협까지 담긴 호주산 정통 스릴러입니다. 호주의 바닷가 마을, 십오 년 전 묻어둔 진실, 그리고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 의문, 서바이버스 유월 육일 넷플릭스에서 그 조용한 폭풍을 마주해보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애니메이션 시리즈 바람의 검신 시즌투입니다.
抜刀斎、最強の維新志士としてここで死んでもらうぞ。
こんなところで死ぬわけにはいかん。
구십 년대 전설의 만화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메이지 유신의 시대, 유혈 없는 세상을 꿈꾸는 떠돌이 검객 히무라 켄신, 그의 여정을 그린 이 리메이크 시리즈는 시즌 원에 이어 이번 시즌 투에서도 더 짙어진 감정선, 더 치밀해진 액션, 그리고 더 복잡해진 과거와의 대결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켄신의 과거를 둘러싼 교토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그의 최대 라이벌 시시오 마코토의 등장이 예고돼 팬들의 기대감을 폭발시켰죠. 일본 현지 팬들 사이에서는 원작의 감성을 현대 작화로 완벽하게 재해석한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에스엔에스에서는 검과 감정이 함께 움직인다, 켄신의 눈빛 하나에 울컥했다는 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검 하나로 세상과 맞서는 켄신의 철학은 시대를 넘어 다시 한번 공감을 자아냅니다. 바람의 검심 시즌투, 액션도 감정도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오월 삼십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될 아르헨티나 드라마 다정한 심장입니다. 심장을 이식받은 뒤 사람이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요? 주인공 마누엘은 어느 날부턴가 자신이 더 이상 예전의 자신이 아니라는 이상한 감정을 느낍니다. 달라진 성격, 달라진 감정의 결. 그는 그의 원인을 찾기 위해 심장을 기증한 사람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하죠. 그러다 마주한 건 기증자의 아내, 벨레와 그녀를 둘러싼 사람들, 그리고 거기서 시작되는 또 다른 이야기. 다정한 심장은 로맨스와 미스터리를 섬세하게 엮은 감성 드라마로 이식이라는 의학적인 사건을 통해 감정의 전이와 인간관계의 연결성까지 질문을 던집니다. 주연을 맡은 벤하민 비쿠냐는 아르헨티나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으로 이번 작품에서도 절제된 연기로 상실과 새로움 사이에서 흔들리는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했습니다. 잔잔하지만 묵직한 여운, 사랑은 심장에서 시작되는 걸까요? 아니면 기억에서 비롯되는 걸까요? 다정한 심장, 오늘 밤 조용히 감정선을 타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스페인 범죄 실화 드라마 위도우 게임입니다. 이천십칠 년 스페인 발렌시아, 한 남성이 주차장에서 칼에 찔려 숨진 채 발견됩니다. 사건을 맡은 강력반 형사들은 수사를 거듭한 끝에 충격적인 인물에 도달하죠. 바로 피해자의 아내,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된 마해. 겉보기엔 조용하고 단정한 젊은 여성이지만 그녀의 주변엔 수상한 관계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사랑인가 조작인가, 과연 그녀는 남편의 죽음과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위도우 게임은 실제 스페인 사회를 뒤흔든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잔인하거나 과장된 연출 없이 오히려 현실적인 감정과 심리를 통해 서늘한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특히 마해 역을 맡은 배우는 선한 얼굴 이면에 감춰진 복합적인 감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몰입도를 끌어올렸습니다. 거짓과 진실이 교차하는 순간 시청자는 계속해서 질문하게 될 겁니다. 진짜 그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서늘해지는 심리 범죄극 위도우 게임 오월 삼십일 넷플릭스에서 확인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넷플릭스에서 공개되는 한국과 글로벌 화제작 중 특히 주목할 만한 작품 열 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모든 걸 털어야 한다. 고유와.
혹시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에도 추가하고 싶은 작품이 있었나요? 놓치면 후회할 이 콘텐츠들 지금 바로 찜해두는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